자유분방함의 대명사, 언제나 통통 튀는 매력으로 주변을 즐겁게 만드는 B형 친구가 있나요? 그들은 예측 불가능한 매력으로 때로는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때로는 헤어나올 수 없는 마력에 빠뜨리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 매력적인 B형에게 단 한 번만 물어봐야 하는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이 질문은 B형을 난감하게 만들고 어쩌면 절대 대답하지 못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 왜 늘 갑작스러운가요? B형은 계획보다는 즉흥적인 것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뭐 할까? 라는 질문에 일단 만나서 생각하자라고 답하는 경우가 많죠. 이들에게 미리 정해진 스케줄은 답답함을 줄 수 있습니다. 자유로움을 추구하는 본능 때문입니다. 이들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강합니다. 그래서 갑작스러운 제안에도 재밌겠네 하며 쉽게 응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이런 즉흥성은 때로 주변 사람들을 당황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갑자기 약속을 변경하거나 예상치 못한 돌발 행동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B형에게 왜 늘 갑작스러워? 하고 물어보면 그들은 쉽게 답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갑작스럽다는 개념 자체가 자연스러운 일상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물고기에게 왜 물속에서 사니? 하고 묻는 것과 비슷하죠. 그들은 자신에게 가장 편안한 방식대로 살아갈 뿐입니다. 이들에게는 삶 자체가 하나의 즉흥 연극이고 예상치 못한 전개가 더 흥미로울 뿐입니다. 두 번째 질문, 정말 혼자 있어도 괜찮은가요? B형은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지만 그렇다고 해서 외로움을 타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내면을 탐색하고 에너지를 재충전하는데 혼자 있는 시간을 활용합니다. 하지만 막상 누군가에게 정말 혼자 있어도 괜찮아? 하고 물어보면 B형은 잠시 망설일 것입니다. 겉으로는 독립적이고 강해 보이지만 B형 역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기쁨을 찾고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편이지만 때로는 깊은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합니다. 특히 외로움이나 나약함을 인정하는 것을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영원히 혼자이고 싶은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하고 때로는 불쑥 다가와 따뜻한 위로를 건넬 줄 아는 친구입니다. 이런 질문은 B형의 내면 깊숙한 곳을 건드리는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 왜 그렇게 솔직한가요? B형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숨기지 않고 표현하는 편입니다.
돌려서 말하기보다는 직설적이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들의 솔직함은 때로는 상처를 주기도 하지만 그만큼 거짓이 없고 꾸밈없는 매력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이런 B형에게 왜 그렇게 솔직해? 하고 물어보면 그들은 아마도 내가 뭘? 하는 표정을 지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솔직함은 선택이 아닌 본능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가면을 쓰거나 꾸미는 것을 불편해하고 자신의 진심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솔직함이 때로는 사회생활에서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B형은 자신의 솔직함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B형다운 매력이자 정체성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본질적인 모습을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마지막 질문, 왜 나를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죠? 이 질문은 B형이 가장 대답하기 어려워할 질문입니다. B형은 종종 예측 불가능한 행동과 생각으로 주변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그들은 남의 시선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의 기준과 방식으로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런 모습은 어떤 이에게는 신선한 매력으로 다가오지만 어떤 이에게는 이해하기 어려운 혼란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B형 스스로는 자신을 혼란스럽다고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모든 행동이 나름의 이유와 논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그들의 기준이 다른 사람들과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왜 나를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야? 라는 질문은 B형에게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동시에 내가 언제? 라는 의문을 품게 만들 것입니다. 이 질문은 B형의 개성을 가장 직접적으로 건드리는 질문이자 동시에 그들의 본질을 꿰뚫는 질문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B형에게는 자신의 본능적이고 자연스러운 특성들을 왜? 라고 묻는 질문이 가장 어렵습니다. 그들에게는 그것이 곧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B형을 이해하고 싶다면 그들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